결혼 10년, 7번 아이를 잃은 여자가 결국 들여다본 건 남편과 새엄마가 함께 있던 모텔 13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네 삶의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한편의 삶을 조용히 들려드릴게요. 이런 이야기 자주 듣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세요. 지금부터 전해드릴 이야기는 누군가 실제로 겪었던 일이며 우리 주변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결혼 10년 차, 임신과 유산을 7번 반복한 나는 이제 더는 울 기력도 없었다. 그날은 이상했다. 몸이 무거웠고 불안감이 뒷목을 잡았다. 그리고 남편의 핸드폰에서 그 메시지를 보기 전까진 나는 세상을 너무 순하게 믿고 있었던 것 같다.
신촌역 13호.
남편의 카톡에는 미진이 모르게 와 신촌역 땡땡 모텔 13호 라는 메시지가 도착해 있었다. 보낸 이는 다름 아닌 새엄마였다. 내가 8살 때부터 날 키워준 그 여자. 도무지 믿을 수 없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남편에게 어디가? 라고 묻는 대신 그를 몰래 따라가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그날 오후 3시 17분 나는 신촌의 모텔 골목에 들어섰다. 햇볕은 있었지만 그 길목은 서늘했다. 남편의 뒷모습이 모텔 13호로 들어가는 걸 보며 내 다리는 떨리고 있었다.
제발 아니라고 해. 설마 당신이 새엄마랑.
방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었다. 대신 그 방 앞에 귀를 기울였다. 그리고 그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 그건 그냥 말소리가 아니었다. 도저히 묘사할 수 없는 야릇하고 끈적한 소리. 나는 그대로 무릎이 꺾였다.
진짜구나. 두 사람이 이러고 있었던 거야.
하지만 그 순간 내 어깨를 잡아당긴 누군가가 있었다. 그건 내 아버지였다. 내가 모텔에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단 듯 그는 무표정한 얼굴로 말했다.
여기서 이러면 안 된다. 지금 내 상태 너도 알잖아.
아빠, 나 임신했어요.
아빠는 잠시 말을 잃었다. 그리고 조용히 내 손을 잡았다. 하지만 나는 이미 마음속에서 무언가를 꺼내기 시작하고 있었다. 그건 처음으로 나를 뒤흔드는 복수심이었다.
누가 나한테 이 짓을 했는지 끝까지 다 봐야겠어요.
그날 모텔 앞에서 나는 다시는 예전의 내가 아니게 됐다. 그리고 그날부터 내 복수는 시작되었다. 모텔을 나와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이 까맣게 비어 있었다. 하지만 몸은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다. 남편의 향수 냄새, 새엄마의 메시지 시간, 모텔 CCTV 각도. 그날 이후 나는 모든 걸 기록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모든 걸 의심하기 시작했다.
가족도 믿지 마. 가족이 제일 먼저 사람을 배신하니까.
며칠 뒤 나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다.
내 남편이랑 새엄마 미쳤어. 그거 드라마야. 실화면 경찰 불러야지.
드라마보다 더해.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건 전부 증거로 남겨.
나는 친구에게 그날 본 카톡 내용, 모텔 앞의 행동, 남편의 거짓말, 새엄마의 수상한 행보까지 전부 말해줬다. 친구는 놀라지 않았다. 오히려 덤덤했다.
좋아, 지금부터 내가 도와줄게. 내가 폭탄을 들고 있는 거야. 이왕 들었으면 터뜨려.
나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첫 번째 타깃은 남편이었다. 그는 집에서는 따뜻한 남편, 밖에서는 야근과 출장으로 바쁜 척하는 남자였다. 그의 차량 블랙박스, 일정표, 그리고 카카오톡 백업 내역. 나는 모두 캡처하고 저장했다. 두 번째 타깃은 새엄마였다. 그녀는 교회에서는 봉사활동 리더, 우리 가족 모임에선 늘 딸 같은 미진이를 입에 올리던 여자. 나는 그녀의 차량 위치 기록을 친구가 연결해둔 앱으로 추적하기 시작했다.
진짜가 뭐든 가짜가 뭐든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한 걸로만 판단해.
그리고 내가 정말 무너질 뻔한 순간이 왔다. 남편의 블랙박스. 모텔 입구에 도착한 뒤 뒷좌석 문이 열렸다. 그 안에서 내 새엄마가 내렸다. 그 장면을 보고 나는 의자에서 내려앉았다. 하지만 눈물은 나지 않았다. 대신 나는 그 장면을 다시 재생했다. 화질을 보정하고 소리를 추출하고 영상 클립을 정리했다.
그래, 이제 시작이야.
신촌 모텔 13호. 그날 남편과 새엄마만 있던 게 아니었다. 그 방 안엔 또 한 사람이 있었다. 아빠였다. 내 친아버지. 나는 그 사실을 우연히 발견했다. 블랙박스 영상 속 모텔 입구에 들어서는 아빠의 실루엣. 지금껏 단 한 번도 그 모텔 근처를 가지 않던 아빠가 그날 그 시각 그곳에 있었다.
아빠까지 이게 가족이라고?
나는 더 깊이 파기 시작했다. 그 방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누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 증거가 필요했다. 다행히 모텔 건물은 내 친엄마 명의의 부동산이었다. 나는 법적으로 관리자 권한을 확보해 CCTV 백업 요청을 정식으로 넣었다. 며칠 후 USB 하나가 내 손에 들어왔다. CCTV 속 장면은 선명했다. 오후 3시 11분 예 남편 입실, 오후 3시 15분 새엄마 입실, 오후 3시 17분 아버지 입실. 그리고 오후 3시 40분 문이 잠겼다. 그 방 안에서 2시간 동안 세 사람은 아무도 나오지 않았다.
뭐 회의라도 했나 봐. 나 빼고 전부 한 팀이었네.
나는 머릿속으로 시나리오를 다시 그렸다. 임신 중인 나를 속이고 세 사람이 같은 공간에서 만났다. 그건 우연도 해프닝도 아니었다. 그리고 그날 밤 아빠가 나를 불렀다.
미진아, 우리 얘기 좀 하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내 속마음은 이미 결정돼 있었다. 이 대화는 녹음된다. 이 대화는 증거가 된다.
이번엔 내가 지지 않아.
그날 밤 아빠는 말없이 나를 마주 앉혔다. 새엄마는 보이지 않았고 남편은 출장이라는 이름으로 자리를 비웠다. 아빠는 커피를 두 잔 내려 테이블에 올려놨다. 나는 아무 말 없이 녹음 버튼을 눌렀다.
미진아, 그날 모텔에서 본 사람 당황했을 거야.
내 아빠가 거기 있을 줄은 몰랐죠.
아빠는 말을 고르며 차분히 그날의 사정을 풀기 시작했다.
사실 그날 내 엄마, 그러니까 친엄마가 신촌에 왔어.
순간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다. 엄마. 그녀는 돌아가신 게 아니었나? 아빠의 입에서 놀라운 말이 흘러나왔다.
내 친엄마는 사고 이후에 살아있었어. 다만 그 사고 이후로 말도 몸도 많이 불편했지.
나는 의자에서 몸을 일으켰다.
그러나 침착했다.
왜 말 안 했어요?
그게 너를 위한 길이라 생각했어.
이제 알겠다. 모든 진실은 나를 위해서 라는 이름으로 숨겨져 왔다는 것. 나는 단호히 말했다.
그럼 그날 새엄마랑 남편이랑 같이 만난 것도 엄마 때문이에요?
너에게 어떻게 말할까 상의하려고.
그 한마디에 나는 더 이상 참지 못했다.
상의를 왜 모텔에서 해요? 왜 하필 둘이 만나고 거기서 엄마까지 다 한자리에 있어야 했는데요?
정적. 그 정적은 어쩌면 지금껏 내 가족이 쌓아온 위선의 상징이었다. 나는 아빠가 건넨 커피를 밀어냈다. 탁자 위에 커피가 쏟아지며 서류 하나가 젖어갔다. 그 서류. 유산 상속 관련 위임장.
결국은 돈이었네요.
그날 이후 나는 새엄마와 마주 앉았다. 테이블 위엔 두 장의 사진. 모텔 앞에서 내려오는 새엄마의 모습. 그리고 남편과 나란히 앉은 CCTV 캡처.
이거 무슨 설명부터 하실래요?
새엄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눈을 내리깔고 두 손을 무릎에 모은 채로 전형적인 침묵의 전략을 쓰고 있었다.
미진아, 그건 오해야. 너도 알잖니. 내가 너한테 그런 짓 할 리가.
할 리가 없다는 말 정확히 몇 번이나 들었는지 아세요?
나는 테이블 아래 노트북을 열었다. 영상이 재생되었고 그 안에 담긴 건 셋이 모텔방에서 나란히 앉아 대화하는 장면.
셋 다 거기 있었고 나만 바보였어요.
그녀의 표정이 무너졌다.
정말 그날은 그분, 내 친엄마 얘기하려고.
왜 그걸 모텔에서 해요? 집도 있고 카페도 있고 심지어 우리 집 식탁도 있었는데.
정적. 그리고 미세하게 흘러내리는 눈물. 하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았다.
눈물로 감정 팔지 마요. 지금부터는 기록입니다. 답변은 문자로 주세요. 이 대화 모두 보관될 거니까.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리고 그날 밤 법무팀의 영상 자료와 녹취를 넘겼다. 이제 모든 것은 공적인 절차로 들어간다. 며칠 후 내게 도착한 등기 서류 한 장. 보낸 사람은 새엄마가 고용한 변호사였다. 내용은 간단했다. 혜영 씨의 정신적 판단 능력이 불안정하므로 모텔 건물 소유권은 무효화 요청 예정.
진짜 이제 노골적이구나.
나는 바로 친엄마와 통화했다.
그 서류 내가 사인 안 해.
엄마는 말을 제대로 못했지만 진심은 느껴졌다. 그리고 곧 나는 그 유산계약서 원본을 입수했다. 법률 검토 결과는 위조 가능성 85%. 서명 날짜와 입원 기록 불일치. 필체 불일치 명확.
이거 제대로 걸렸다. 위조 플러스 사문서 행사. 이걸로 새엄마랑 남편 다 끝이야.
끝내는 건 이제부터야.
나는 변호사와 함께 정식 민사조정 신청서를 접수했고 모텔 명의 이전 금지 가처분 신청까지 넣었다. 한편 남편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 그는 여전히 내 앞에서는 착한 남편 행세를 하고 있었다.
여보, 몸은 어때? 너 요즘 좀 예민한 것 같아서.
응, 당신 덕분에 많이 배웠어. 사람 보는 눈.
그리고 나는 마지막 폭탄을 준비했다. 남편의 명의로 몰래 이전하려던 모텔 유산 서류, 그 위에 찍힌 지문 감식 결과. 지문은 새엄마 것이 아니었다. 남편의 지문이었다. 나는 그 서류 사진을 남편의 메일에 보냈다. 제목은 짧고 강렬했다. 당신, 들켰어. 서울 서부지방법원 민사 21부 대기실. 나는 정장을 입고 손에 서류철을 들고 앉아 있었다. 맞은편 남편과 새엄마가 나란히 앉아 있었다. 둘 다 침묵하고 있었지만 눈빛은 달랐다. 남편은 도망칠 구멍을 찾는 눈, 새엄마는 아직도 자신이 피해자인 척하는 눈.
그 둘의 연극 오늘로 막 내리게 해줄게요.
곧이어 법정의 입장. 판사는 간결하게 요약했다. 문제는 상속 문서 위조 혐의입니다. 관련자들 입장서 준비하셨습니까? 나는 차분하게 첫 번째 USB를 꺼내 들었다.
이 안에는 사문서 위조 정황, 지문 분석, 입원 일자 기록 비교, 그리고 녹취 파일이 있습니다.
법정 스크린에 CCTV 영상이 띄워졌다. 남편이 서류를 들고 나가는 장면. 새엄마가 밖을 망보는 모습.
아니에요. 저건 제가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몰랐어요.
남편은 입을 꾹 다물고 있었다. 나는 그에게 눈을 돌렸다.
말 안 해요? 여기서도 침묵이에요? 그럼 내가 대신 말해줄게요.
나는 그 자리에서 남편과 새엄마의 관계 정황, 모텔 접선 일지, 이중계약서 모두 증거로 제출했다. 그 순간 법정 안에 정적이 흘렀다.
문서 위조 가능성 높습니다. 사건은 형사 고발 가능성도 열어두고 명예 이전 금지 가처분은 즉시 인용합니다.
남편이 고개를 숙였다. 새엄마는 입술을 깨물었다.
나는 미소도 짓지 않았다.
이제 누가 피해자였는지 세상도 알게 되겠네요.
법정 싸움이 끝나고 내가 가장 먼저 간 곳은 친엄마가 머무는 요양병원이었다. 침대에 누워 나를 보던 엄마는 말없이 눈물부터 흘렸다.
엄마, 이제 다 끝났어요. 모텔도, 서류도, 그 사람들도.
너 아프지 말아야 해.
엄마는 말했다. 사랑하느라 자기 다치는 딸. 엄마는 원하지 않아. 하지만 나는 대답했다.
누군가는 엄마를 대신해서 끝까지 싸워야 했어요.
며칠 뒤 남편이 이삿짐을 싸들고 조용히 집을 나갔다. 별다른 말도 없이 계약서 위조죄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고 가정법원에서는 이혼 조정 성립.
그래도 내 옆에 오래 있었던 시간, 그건 전부 거짓은 아니었어.
그 시간에 당신은 나 대신 서류와 모텔을 선택했어요.
그 말이 남편과의 마지막 대화였다. 그는 끝까지 사과하지 않았고 나는 끝까지 용서하지 않았다. 새엄마는 조용히 사라졌다. 교회에서의 자진 탈퇴, 모텔 유산의 권리 포기 각서, 그리고 소문 무마 합의.
미진아, 넌 나한텐 딸이었어. 정말 진심으로.
엄마로서 그 방에 들어가면 안 됐어요.
나는 그녀를 붙잡지 않았다. 사랑받지 못한 것이 아니라 잘못된 방식으로 사랑하려 했던 사람. 그게 새엄마의 한계였다. 며칠 후 나는 친엄마로부터 마지막 유산 문서를 받았다. 그 안엔 모텔, 빌라, 예금 외 작은 수첩이 들어 있었다.
엄마의 손글씨 아직도 살아있구나.
수첩에는 내가 태어난 날부터 매해 생일마다 기록한 글귀가 적혀 있었다. 오늘 미진이 첫걸음. 오늘 미진이 10살. 오늘 미진이 결혼했다. 그리고 마지막 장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오늘 미진이가 세상에서 제일 용감했다. 모든 것을 정리한 나는 다시 침대에 누웠다. 아기 침대 옆에서 아이가 옹알이하고 있었다. 나는 그 작은 입을 보며 말했다.
아가야, 엄마는 이제 아무도 용서하지 않을 거야. 그 대신 너는 누구든 사랑하며 살아.
진짜 복수는 뺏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이라는 걸 그제야 알게 되었다.
나는 열쇠를 꺾었다. 딱 하는 금속성 소리. 그 소리는 누군가에겐 사소한 마찰일 수 있었지만 내겐 10년 고통의 문을 닫는 소리였다.
이제 누구도 나를 속이지 못해. 다시 사랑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다시는 속지 않을 자신은 있어.
나는 돌아섰다. 차창 밖으로 스쳐가는 모텔 간판이 작은 점처럼 멀어져 갔다. 지워지는 게 아니라 기록되는 것. 내 복수는 이제 영원히 기록으로 남았다. 복수는 끝났고 나는 다시 돌아오지 않을 문을 영영 닫았다. 세상은 여전히 차갑고 진실은 뒤늦게 말해도 상처를 남긴다. 하지만 그 상처를 껴안고 나는 살아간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작은 여운을 남겼다면 조용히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우리네 삶의이야기, 다음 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